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네, 오늘 오월 이십육일 네, 목요일 네, 나왔고요. 지금 첫콜 잡고 나온 건 아니고 네, 우선 지금 관계 딱 도착했습니다. 아유, 동네 못 있겠다 아시는 분들이 많아서 <laughs> 아, 참말로. 네, 우선은 네, 어, 왜 콜을 잡고 온 게 아니고 왜 영상부터 오느냐, 그러니까 오늘, 오늘은 어, 계획은 네, 무조건 삼만 원, 삼만 원 이상, 네, 이상만, 삼만 원 이하는 네, 안 잡습니다. 네, 삼만 원 이상 딱 해서 무조건 외곽으로, 그리고 카카오는 이만 사천 포인트 이상으로 우선 네, 이렇게 해서 계획 잡고 우선은 네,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맨날 창원 나가봐야 네, 콜 고른다가 죽으니까 외곽을 안 나가니까 콜만 고르고 앉아 자빠졌어요. <laughs> 우선 네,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고 있고요. 우선 네, 아홉 시 반까지만, 아홉 시 반까지만 예, 띄워서 대기 타다가 어, 만약에 콜이 안 잡히면 네, 여기서 영상 끝입니다. 예, 영상 끝. <laughs> 어떻게 될지, 과연 올지 아니면 여기서 영상이 끝날지 그거는 두고 보고요. 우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좀 이따 오든지 여기서 영상 끝납니다. 그럼 모르겠어요. 왔습니다. 예, 와, 집에 갈 뻔했어요. 삼십 분 남고 예, 콜 잡고 왔습니다. <laughs> 와, 오랜만에 진짜, 와, 거진 한 몇 년 만에 가는 거지? 아, 이 돈 안 찍어주면 안 가는데 아실 거예요, 제 구독자분들은 여기 안 가는 거. 우선 어디 가냐면 네, 해운대로 갈게요. 네, 해운대는 진짜 가기 싫은데 아, 오만 칠천 원이면 가야지. 예, 가야 할 것 같아요. 우선 네, 한 시간 예상하고 한 열 시 조금 넘으면 도착할 것 같아요. 산수정이라서 와, 이거 한 사 킬로미터 가야 돼요. 이거 언덕배기라서 가기 와 힘든데. 우선 네, 이걸로 오늘 초콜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오랜만에 해운대 가서 예, 분위기 한번 보죠. 예, 해운대가 그래 핫하다던데. <laughs> 우선 네, 해운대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도착했습니다. 예, 시간이 예, 열 시 십오 분. 네, 중동 유니시티 삼 단지 한번 갔다가 그래갖고 아, 고객님, 이거 콜택시 제가 불러드릴 테니까 <laughs> 북창원으로 가면 바로 가는데 동창원으로 가야 된다 그랬더니 아, 얘기할 게 있다고 예, 콜택시 말고 좀 같이 가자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금을 이만 원 추가로 더 받았고요. 우선은 네, 도착했습니다. 예, 괜찮았어. 이만 원 받고 대충 그러니까 한 십 분? 한 십, 십몇 분 늘어나더라고요, 거리가. 시간이. 아, 다 이만 원이다. 와, 씨, 전신에 이만 원이네. 막 플러스 만 구천 원. 온천. 잠시만. 아, 이 점 오 킬로미터인데. 온, 좀 있어봐. 검색 좀 하자.
이십삼 분 만 구천 원. 왜 아무도 안 잡을까? 아, 이거 거리가 너무나. 우동 오사이 다시 육. <laughs> 나 미치겠네. 아, 몇 킬로일까? 우동 오사이 다시 육. 아, 삼 킬로미터. 아, 삼 킬로미터 너무 먼데. 근데 만 구천 원. 씨, 너무 잘 줬네. 삼 킬로미터. 아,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없잖아. 삼 킬로미터. 씨, 찍고 가자. 너무, 너무 잘 줬어, 이거. 우선은, 네, 온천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잘 주었어? 이거는 가야겠어요. 어, 신용카드인데 왜 요금을 만 육천 원, 아, 업체에서 주는 거구나. 우선 이거 통화하고 온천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잘 찍고 나간 거 맞겠죠? <laughs> 이십 분짜리인데. <laughs> 그럼 좀 이따 올게요. 입니다. 예. 아, 방금 아까 온천 그거는, 어, 쓸데없는 이상한 소리를 해요. 어, 자기가 뭐, 그거 없니? 뭐, 뭐 이상한 소리를 해라고. 하고, 에이, 안 갈랍니다. 이러더라고요. 알았다, 이제. <laughs> 가지 마라 했더. 그래, 우선은, 네, 어, 콜을 자꾸 하는데, 아, 이거 고민 중이에요. 갈까 말까, 뺄까 말까. 양덕 사만 오천 원. 예, 오만 원이면 아무 고민이 없을 것 같은데, 오천 원이 빠졌어. 아, 참, 가야 돼. 아, 이거 사만 원. 아, 사만 원. 아, 근데 사만 원에 해운대, 해운대에서 양덕. 아, 별로긴 한데. 아, 진짜. 에, 빠르게 그만 넘어가죠. 예, 사만 원. 아, 사만 오천 원이 부족하다. <laughs> 진짜. 아, 온천 갔으면 딱 좋았는데. 아, 진짜. 우선은, 네, 통화하고 양덕 넘어가자. 어, 오천 원 손해보고 그만 줄 때, 줄 때 가자. 예, 줄 때 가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어. 어제, 어제부터 뭐, 이번 주 너무 당했다. 이거 뺐다가는, 네, 뒤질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해운대 지금 맛도 못 봤는데. 근데 콜은, 네, 이만 원짜리 이상은 없어요. 지금 거진 이십 분이 됐는데. 와, 씨, 콜만은 하나도 안 뜬다. 우선은, 네, 통화하고, 네, 양덕 넘어갈게요, 그냥. 없어, 없어, 없어. 아, 없다. 예, 넘어가서 양덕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하면. 와, 양덕 가서 집에 가야겠는데, 시간이. 뭐한, 너무, 아, 어, 너무 늦게 시작, 아홉 시에 시작했구나. 우선, 네, 그럼 좀 이따가 양덕에서 오죠. 입니다. 예, 보다시피, 예, 지금 민락동이에요, 아직. <laughs> 민락동이요. 어, 착지는 좋긴 한데, 예, 이거 지금 바뀌었어요.
예, 목병 광안리, 예, 광안리 됐고요. 예, 그래갖고 왔더만, 네, 갑자기 여기로 가재요. 그래갖고 아, 네, 창원기사인데 창원키를 콜이라서 잡았다. 예, 못 갑니다 했더만, 네, 그럼 얼마 드리면 깎입니까? 그러니까 아, 금액 많이 주셔도 이거 안 됩니다 했더만, 바로 앞인데 오 분이면 가는 거래. 그러니까 아, 좀 많이 챙겨주시오 그랬더만, 예, 삼만 원 줬어요. <laughs> 아, 나도 좀 미친놈이지. 예. 근데 뭐 흔쾌히 뭐 알아도 내가 근데 창원기사라 말했어요. 그래갖고 아, 미안하다 그러면서 삼만 원 받았고, 그리고 뭐 좀 있다가 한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있다가 일어날 낀데 기다려 줄래요? 이래서 하더라고. 어, 말은 네, 기다린다 했어요. 근데 전에 한번 꼬대기 당했죠. 예, 기다리면 안 돼요. 무조건 뜨면 <laughs> 바로 이렇게 이동해야 돼요. 아, 근데 방금 이게 카카오로 주촌 이만 팔천 원 있었는데, 와, 업 한번 시킬랬더만 바로 빠져버리네. 와, 이만 팔천 원에 바로 잡는구나. 확실히 업을 시키면 안 돼. 와, 딱 밀락 콜 많다. 해운대보다는 밀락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콜 뜨는 게. 우선은 네, 이제 빠르게 찍고 가야 돼요. 예, 시간은 이제 점점 이제 쪼아오면 골 때린다. 예, 요는 없고. 우선 네, 김해 콜이라도, 아, 김해 삼만 원, 삼만 원만 찍어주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모기. 우선은 네, 콜을 잡고 오도록, 아이고, 모기 잡았다. 예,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김해 삼만 원. 빠르게 좀 떴으면 좋겠어요. 그럼 좀 더 올게요. 우선 착지는 좋아요. 바로 앞에 해센터 있고, 좀 더 올게요. 맞습니다. 네, 지금 열한 시 삼십 분 다 됐고요. 와, 요 동네 주민이 요서 만났다. <laughs> 미치겠다. 동네 주민을 요서 만나네. 근데 우선은 네, 지금 와, 콜 열심히 골랐고 김해 콜 다 뺐고요. 명지 갈라다가 명지도 뺐고. 아, 우선은 네, 잡은 거, 예, 양산으로 들어갈게요. 아, 가는데 한 삼십 분, 넉넉 잡고 삼십 분에, 아, 단가 이 정도면 가야 할 것 같아요. 예, 삼만 팔천 원 플러스 사천 원 되고. 우선은 네, 이거 빠르게 명지, 아, 명지래, 명지래. 양산 가서 빠르게 김해 가서 오늘 집에 가면 열두 시다. 와, 어, 콜마는 씨, 뜨도 않고 진짜 씨. 아, 우선은 네, 아, 김해를 제 기준에는 와, 한 만 원 정도가 빠져버리니까 뭐 어떻게 잡을 수가 없어요, 김해를. 여기서 뜨는 거 김해가 이만 칠천 원. 뗄 거 떼삐면 이만 뭐 초반대 나오니까 금액이. 와, 빡세다 빡세. 그래갖고 포기하고 한 오천 원만 정도 손해보고 가자 이런 마음이었는데, 우선은 양산 들어가서 한번 시험을 보죠. 아, 양산. 아, 열두 시 양산. 명지가 나을까요? 양산이 나을까요?
아, 둘 다 비슷할 것 같긴 한데 우선은 내 마음 편한 양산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우선 양산 가서 오죠. 그럼 좀 더 올게요. 도착했습니다. 예, 열두 시 팔 분이고요. 아, 이제부터 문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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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해 콜 아무거나 줘봐요. 예, 좀 경유를 해서 조금 늦게 왔어요. 근데 요금은 확실히 트리콜은 현금으로 받으면 절대로 안 돼요. 이거 무조건 센터 전화해서, 예, 고객 보고, 예, 경유한 거 예, 말씀 좀 해 부탁드립니다 하면, 예, 경유비 만 원 추가해서, 예, 사만 팔천 원. 아, 좋다. 요금은 좋은데 이제부터 문제입니다. 예, 대연동 갔다가 왔어요. 됐고, 이제부터 이제 잘 찍고 나가보자. 여기서 와, 근데 콜 다 죽었구나. <laughs> 미쳐버리겠네. 와, 콜 처음 다 죽었다. 열두 시인데 왜 콜이 벌써 다 죽었을까? 아, 우선은, 에, 김해라도, 김해 어, 이만 육천 원 이상 주면 가고. 아, 김해 말고 김해 밖에 없다. 부디 그만 김해 하나 주세요 하면서, 예, 기도하고 있어야겠어요. <laughs> 그럼 우선, 예, 존버 들어갑니다. 예, 존버 들어가서, 예, 콜 잡고 오도록 하죠. 아, 그리고 아까 그 양덕 손님이 와 전화 왔어요. 예, 가자고. 와우, 이거 안 왔으면 양덕 갔겠네. <laughs> 예, 우선은, 예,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네, 왔습니다. 예, 괜히 왔네, 여기까지, 범어까지. 네, 우선 빠르게, 예, 그렇게 늦진 않았고 열두 시 이십오 분. 우선은 네, 어, 원하는 대로, 예, 우선은 콜은 하나 잡고 왔습니다. 예, 단가도 살아있네. 어, 우선은 어디로 가냐면 우선 검색해 놓고 짜잔, 네, 주촌으로 들어갈게요. 주촌 삼만 천 원이면 어, 잘 줬어요. 어, 잘 준 것 같아요. 우선 네, 양산, 아, 양산이래. 주촌 가서 꾸역꾸역 창원까지 넘어가 보자고요. 그럼 좀 이따가 주촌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하면 얼마 되려나? 음, 서김에 떨어지면 바로 앞이니까 어, 금방 도착할 것 같네요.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도착했습니다. 네, 한 시 어, 까지는 잘 넘어왔고, 음흠. 네, 여기서 이제 판단 잘해야 돼요. 장유로 넘어가서 택시 타고 넘어가든지, 안 그러면 한 방에 창원을 넘어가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어, 북면 하나 안 주나? <laughs> 북면 하나 주세요. 집에 가고 싶어요. 이제 북면 하나 주세요. 어, 아, 반대로 됐으면 과연 갔을까? 의문이다. 우선은 내 콜은 하나도 없고, 야, 콜도 안 떴네. 어, 추워라. 밤 되니까 춥다. 어, 아, 우선, 아, 내외 안까지는 안 들어가고, 아, 내외 안까지 들어가? 내 안에 들어가서 부원동, 흥동, 아, 그래서 한번 노려봐야 되나? 네, 우선 네, 내외 안까지 들어가 보죠. 들어가서, 어, 장류, 장류. 아, 시간 늦었으니까 장류 이만 원 주면, 아, 네, 아마 또 이거 안 잡을 것 같은데, 이만 원은. 음, 좀 고민을 하다가, 예, <laughs> 콜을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집에 가야 하는데. 오늘, 와, 까딱하다가는 두 시 넘겠다. 와, 내일, 내일 불태워야 하는데, 오늘 일하면 안 되는데. 우선, 네, 콜을 잡고 오자. <laughs> 네, 왔어요. 와, 마. 예, 두 시 삼십 분이에요. 오늘 집에 다 갔다. 예. 아, 진작에 한 시간 전에 장류 들어가는 거, 예, 만 육천 원 이런 거 몇 개 제까다가 혹시나 내 창원이나 좀 뜰 것 같아서 제까다가 이때가 죽었고요. 우선 네, 잡은 거는, 예, 우선 장류로 들어갈게요. <laughs> 만 사천오백 원. <laughs> 나 미치겠다. 우선 장류 들어가서 바, 그만 그냥 뭐 뒤도 안 돌아보고 택시 타고 바로 그 창원 넘어가서 창원에서 또 택시 타고, 예, 이제 집에 들어갈게요. 예, 집에 들어가면 와, 네 시, 네 시 될 것 같은데. 우선 네, 이게 지금 고객 바로 앞에 있으니까 빠르게 장류 넘어가자. 예, 장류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예, 우선은 여기 장류까지 왔고, 어, 여기 요, 이제 택시에서 창원 넘어가서 창원에서 <laughs> 적당한 데서 택시 타고 집에 들어갈게요. 택시비 예상 한 이만 원 정도 쓸 것 같아요. 이만 원. 예, 우선 여기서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콜 잡으면 오고, 안 그러면 여기서 진짜 마무리. 집에 가면 네 시, 네 시 넘을 것 수도 있고. <laughs> 내일, 내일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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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아, 아, 참. 뭐 창원 콜은 뭐 기대도 아예 안 하고, 아, 뭐 콜 자체를 기대를 안 합니다. 지금 새벽 세 시라서. 우선 네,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만 들어가 볼게요. 어우, 완전 춥다. 와, 얇게 입었더니 추워 죽겠네. 예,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혹시나 콜 잡으면 오고, 아니면 여기서 끝. 입니다. 우와, 온 거는 뭐다? 예, 콜을 잡았어요. 어, 우선 내리자마자 바로 잡았어. 거진 이동하려고 하는데, 어, 추워. 우선은 네, 콜은 아우 씨. 우선에 와, 오랜만에 진짜 오늘 처음, 처음, 처음 들어간다, 창원에. 예, 발림현대. 아, 좋다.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이거 타고 들어가서 이제 그래서 택시 타고 집에 복귀. 딱 좋아. 네 시 전에 들어갈 수도 재수 좋으면. <laughs> 우선 네, 통화했고요. 예, 발림 현대 가서 어, 상황 보고 영상을 켜든지 안 그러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영상을 켜고 마무리 짓게요. 그럼 좀 이따 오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예, 아, 세 시 반 됐어요. <laughs> 와, 이제 음, 바로 네, 택시 타러 가죠. 택시 타고 빠르게 가면 어, 네 시. 와, 씻고 이리저리 하면 네 시 반. 음, 경화동, 경화동 말고 이게 북면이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아, 북기콜 하나 안 던져줄까? 예, 기대를 안 해야지 주는데. 예, 기대를 하면 안 줘, 안 줘. 음, 우선 내려가서, 예, 택시 바로 탈게요. 그리고 아까 와, 콜 잡고 가고 있는데 롯데마트에서 전남 여수 트리콜로 십오만 원. 음. 야, 기사님 없었나봐요. 트리콜 기사님. 십오만 원이면 잘 줬다. 아, 떼고 십이만 원이네. 음, 잘 준 것 같아요. 음, 우선은 네, 여기서 저는 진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택시 타고 들어가고 빨리 쉬고 내일 와서 내일 탈 수 있으려나 <laughs> 모르겠다. 피곤해서. 오늘 일할 게 아니었는데, 아, 어쩌다 보니까 이래 돼버렸네. 우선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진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만 들어갑니다.